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모텔 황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네, 경북 안동에 입지하고 있는 매매 물건 현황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본 물건은 네, 경북 안동에 입지하고 있죠. 네, 물건 번호는 네, 일일팔 칠일사 번에 해당되는 물건입니다. 사용 승인일 천구백구십사 년 오월 이십삼일 날 본 건물이 사용 승인을 받으셨고요. 층수는 지하 일 층부터 네, 지상 오 층까지 네, 이렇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대지 면적 볼까요? 네, 백팔 평이시죠? 네, 연면적 네, 삼백삼 평입니다. 현재 매가 어, 소유자의 동의하에 네, 육억에 현재 진행하고 있고요. 네, 소유권자께서는 현재 직영 중이시죠? 따라서 최대 융자 사억 오천까지 네, 가능하시기 때문에 실인수가 네, 일억 오천이면 본 물건을 매수하실 수 있겠습니다. 월 매출은 네, 매달 천만 원씩 이렇게 형성되어 있고요. 객실수 네, 스물네 개죠. 네, 주차는 네, 열 대 가능하시고요. 용도 지역은 네, 일반 상업지역에 입지하고 있으며 공시지가 네, 한 평당 백구십이만 원에 해당되는 네, 경북 네, 안동에 입지하고 있는 매매 물건 현황입니다. 네, 본 물건의 가장 중요한 타이틀은요, 네, 취득가격 이하. 어, 현재 네, 소유자가 취득하신 가격, 네, 취득가격 네, 이하로 네, 급매매 중이다. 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아, 그렇다면은 본 소유자가 취득할 당시 네, 취득 가격은 얼마인지 한번 볼까요? 현재 이분이 어, 이천십오 년 네, 칠월 오일날, 칠월 오일날 본 물건을 취득하셨는데요. 이때 당시 네, 육억 사천사백만 원을 주시고 본 물건을 취득하셨습니다. 아, 두 번째는 네, 감정가격 이하. 네, 감정가격 네, 이하로 현재 급매매 진행 중이다. 네, 급매매 예, 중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현재 감정가격은요, 네, 팔억 팔천만 원이 나왔습니다. 네, 팔억 팔천만 원. 네, 그래서 현재 매가보다 아, 낮게 현재 진행하고 있다. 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죠. 어, 감정가격이 팔억 팔천만 원이 이렇게 높게 형성돼 있기 때문에 융자도 네, 사억 오천만 원 이렇게 높게 나오는 거죠. 현재 소유자께서는 네, 융자를 삼억까지만 받고 계시는데요. 어, 감정가격이 팔억 팔천만 원 이렇게 나와서 일억 오천 정도 더 레버리지 효과를 누릴 수 있기 때문에 실인수 가격은 네, 그만큼 낮게 투자해도 취득할 수 있다는 것이죠. 네.
본 물건은 네, 어, 여기 이제 안동에서 네, 역세권에 입지하고 있습니다. 역세권. 네. 아, 지방 도시의 역세권이면 네, 상권이 좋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죠. 네. 그리고 이제 현재 이제 오 층까지 형성되어 있는데요. 여기 육 층에 보시면 육 층에 이제 옥상이 있죠. 네, 옥상에 보시면은요, 어, 주택이 이렇게 있는데요. 주택. 주택이 있다는 거는요, 어, 숙소가 있다 이렇게 보셔도 되겠죠. 그래서 여기가 이제 오십이 평이 있습니다. 오십이 평에 해당되는, 어, 거주할 공간 또는 직원용 숙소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럼 이제 이자 지급액과 네, 기대 수익률 한번 살펴볼까요? 네, 이자 지급액, 네, 이자 네, 지급액. 우리가 이제 최대로 융자를 받는다 이렇게 가정을 했을 때 사억 오천만 원, 네, 이렇게 융자를 받으시면은요, 어, 이자율이 삼 점 팔 퍼센트 이렇게 적용이 됩니다. 그러면 일 년에 부담하셔야 될 이자액이 천칠백만 원이시고요. 네, 매달 우리가 이자할 지급액은 백사십이만 원, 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이제 두 번째로 기대 수익률 한번 봐야 되겠죠? 네, 기대 수익률. 과연 자기 자본 일억 오천만 원 투자했을 때, 아, 누릴 수 있는 수익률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기 자본 네, 일억 오천만 원 투자하시고요. 매달 매출이 얼마입니까? 네, 천만 원 중에서요. 아, 순수익으로 볼 수 있는 금액은 네, 사천, 아, 사백오십만 원입니다. 네, 그리고 십이 개월로 곱해줘야 되겠죠? 네, 그래서 이제 비율로 이렇게 환산해 주시면 네, 기대 수익률은 아, 삼십육 퍼센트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단 조건이 있죠? 조건. 현재 이제 월 매출이 천만 원이다 보니까 직원 고용 상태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아, 현재 매출이 천만 원이기 때문에 아, 직원은 아, 고용할 수 없겠죠? 네, 직원을 고용할 수 있는 여건은 안 됩니다. 그래서 우리 이제 매수인, 예비 창업자 여러분이죠? 예, 매수인이 네, 직접 운영하셔야 돼요. 직접 네, 이렇게 운영을 하셔야만이 삼십육 퍼센트 이렇게 수익률을 누릴 수 있다 이렇게 보실 수 있겠고요. 해당 물건 같은 경우는 여러분 어떻습니까? 네, 생계형 생계형, 예, 생계형 모텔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떤 투자 목적이랄지, 어, 아니면 향후에 시세 차익을 누린다, 이렇게 너무 멀리 내다보지 마시고요. 매달 매달 매출에 의해서 매출에 의해서 각종 공과금 그리고 이자 지급액을 제외한 나머지, 예, 본인의, 어, 인건비까지 포함해서 삼십육 퍼센트의 수익률은요, 생계형 모텔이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네, 소액을 투자해서, 소액을 투자해서, 어, 기대 수익률 삼십육 퍼센트를 누릴 수 있는 경북 안동에 입지하고 있는 매매물건 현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